교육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언박싱! 많이 기다리셨죠? 제가 아까 잠깐 들었는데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공제 회원이라면 모두가 좋아할 소식이더라고요.
아, 정말요? 지수씨가 이렇게 말하니까 더 기대되는데요?
그럼요.
지금 빨리 보면 안 돼요? 못 참겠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상준씨. 와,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오직 회원과 함께 롱-런하는 공제회 고금리 예적금 저축제도입니다.
아, 지수씨가 왜 좋아했는지 이제 알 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 금리 상승 등 여러 요인으로 인해 안정적인 수익을 얻고자 노력하는 분들 많았을 텐데요. 이젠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답니다. 바로 한국교직원공제회의 고금리 예적금 저축제도로 실현할 수 있어요.
맞아요. 특별히, 특별히 한국교직원 공제회원을 위해 준비된 원금을 잃지 않는 클래식한 투자 특권이 생긴다고요. 진짜 너무 부럽다.
아, 괜찮아요, 지수씨. 좋은 소식 우리 공제회원들에게 발빠르게 알려드려야죠. 전 입이 벌써부터 근질근질한데요.
맞아요. 전 무엇보다 우리 회원님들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언박싱의 행복 전도사니까요. 자, 그럼 바로 안정성과 혜택, 복지 이 삼박자를 고루 갖춘 오십 년 역사의 한국교직원공제회 고금리 예적금 저축제도를 만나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금융 환경의 변동성도 커지고 각종 자산시장도 하락세로 전환할 거라는 우려와 함께 본격적인 금리 인상기에 접어들었는데요. 그래서 주식, 그리고 가상화폐 등에 관심을 쏟던 사람들이 이제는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예금, 적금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예금, 적금, 막상 상품을 찾고 가입하려 하면 아, 이것저것 여러 절차 등 까다로운 문턱에 걸리곤 하는데요. 만약 교직원이시라면 이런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한국교직원공제회를 통해 시중금리와 연동한 변동금리와 높은 연복리, 저율과세, 수수료가 없는 혜택까지 모두 누릴 수 있답니다. 자, 그럼 든든하고 탄탄한 공제회 고금리 예적금 저축제도 대표적으로 어떤 제도가 있을까요?
행복을 꿈꾼다면 장기저축급여, 교육가족의 평생 행복을 위한 고이율 저율과세 저축제도인데요. 최저 오십구 자부터 천오백구 자까지 가입할 수 있어요. 월급에서 자동공제되어 저축관리에도 많은 도움을 주고 퇴직 시 높은 실수령액으로 만족감까지 가득! 이렇게 좋은 장기저축급여에 가입하면 회원 자격도 부여되어 공제회의 수많은 복지와 혜택까지 누릴 수 있다고요.
분할 수령? Yes! 수수료 부담? No!
장기저축급여 분할급여금, 퇴직 시 청구할 수 있는 장기저축급여 퇴직급여금 내에서 일정 금액을 분할로 수령할 수 있는 연금형 상품이에요. 최소 오 년부터 최대 삼십 년까지 매월 또는 매년 수령할 수 있죠. 아, 중도해약 수수료도 없어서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어요.
듣기만 해도 목돈이 차곡차곡 쌓일 것 같은 목돈급여! 재직회원의 여유자금을 높은 급여율로 운용해서 목돈 마련에 도움을 주는데요. 장기저축급여 가입자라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고 부과금형, 예탁형, 그리고 적립형으로 마련되어 있어 나만의 목돈 마련 계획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답니다.
노후의 보탬이 되는 퇴직생활급여. 공제원 여러분의 노후 대비가 걱정 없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죠. 퇴직 시 수령한 각종 연금이나 본회, 장기저축급여, 퇴직급여금 등을 높은 급여율로 운용해드리는 노후생활보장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과금형, 확정연금형, 적립형으로 나눠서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답니다.
법인 회원이라면 집중! 법인 예탁급여, 법인 회원 전용 상품으로 사립학교법에 따른 학교법인 등이 가입할 수 있어요. 가입 금액은 일억 원 단위로 법인별 최고 삼백억 원까지 가입할 수 있고 가입기간은 일 년입니다.
이렇게 한국교직원공제회의 안정적인 예적금 저축제도를 알아봤는데요. 지금 벌써 바로 가입하는 분들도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정말 교직원의 입장을 잘 헤아려 만든 안정적인 혜택과 복지인 게 딱 느껴지네요. 어, 지수씨 뭐 하세요?
어, 아, 공제회와 함께 롱런하려고요. 같이 롱런 하시겠어요?
아, 당연하죠.
음.
공제 회원님들도 저희와 함께 롱런해요.
자, 그럼 언박싱으로 다음에 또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끝! 끝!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